지금은 아이들이 다 떠난 교실에서 텅 빈 교실 안에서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. 어느덧 벌써 방학이 다가옵니다. 엊그제 새 학기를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방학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창밖에서는 아이들이 신나게 운동하며 떠드는 소리가 들립니다. 여러 가지 바빴던 학기말 업무도 다 끝내고 모처럼 한가하게 한마디로 멍을 때리고 있습니다. 항상 일에 쫓기고 무언가를 해야 하는 거에 쫓겨 사는 인생이었기에 오랜만에 찾아온 이 여유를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잠시 생각과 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. 그래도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세상적인 어떤 세상의 이야기나 세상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오로지 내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주님을 향한 갈망이 솟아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. 내면에 성령님을 모시고 있지 않고 시간과 또는 재물이 주어진다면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느낍니다. 그러나 시간이 나니까 더 주님을 찾게 되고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샘솟듯 일어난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한 오후입니다. 주님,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. 주님 감사합니다.